갑자기 국민의힘에서 뭐 언론에서 막 난리를 치는 거야. 여러분, 국민의힘에서 난리를 쳐도 언론이 보도 안 하면 되는데 국민의힘에서 뭔가 이 자료를 던지면 언론이 더 난리를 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아마 보셨을 거예요. 응? 예, 국정원 음모론이다. 국정원에서 서버를 교체한다. 응? 서버를 교체한다. 그 국정원이 서버를 교체해가지고 증거를 인멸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뭐 난리를 떨었어. 그런데 여러분, 언론이 또 난리를 피웠어요. 그러고 이걸 막 다음에서 메인에 떠 올려놓고 막 하루 종일 난리 피웠어요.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국정원에서 이런 뭐야 뭘 숨기려고 이렇게 서버를 교체하고 막 이러지. 근데 알고 봤더니 여러분 다 거짓말이에요. 응? 대선 한복판에서 국정원 음모를 퍼뜨린 국민의힘. 기본적인 사실 관계조차 틀렸다. 여러분 어제 아주 그 보도가 대단했습니다. 어? 저도 그거 봤어요. 국정원 서버 교체. 어? 야, 뭐 메인 서버 교체한다 뭐 이래가지고 아니 어마어마하게 막 나오는 거야. 보도가 막 되는 거야. 그리고 다음 포털에서 이걸 예. 아니 이거 뭐 국정원 메인 서버 교체 증거 인멸한다. 어? 아 참. 국정원 서버 교체 중단하라. 뭐 엄청나게 나왔어요, 이 보도. 근데 알고 보니까 국민의힘당이 이렇게 교체 뭐 메인 서버 교체한다고 날 폈는데 여러분 이거 그냥 7년에 한 번씩 그냥 교체하는 거래 원래 7년에 한 번씩. 어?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작년에 저 서버 교체해 갔다고 국정원에서 올리니까 국회에서 국민의힘당이 그냥 다 사인해 준 거랍니다. 서버 교체하세요 그러고. 아니 그리고 서버 교체하는 내용이 보니까 메인 페이지 있잖아요. 국정원, 국가정보원. 그 메인 페이지 그거를 바꾸겠다. 국가정보원, 네, 국정원. 여러분 이 메인 페이지 홈페이지 이거예요. 이거. 어? 이거 지금 국정원이거든요. 이거. 이게 메인 페이지입니다. 이게. 국정원 NIS. 이거를 이 메인 페이지에 이 내용을 좀 바꾸겠다는 얘기예요. 어? 그리고 바꿔도 저거 그 데이터는 그대로 가지고 있답니다. 얼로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국민들 또 속인 거예요. 국민의힘당이 국정원이 뭐 메인 서버 교체한다 그래가지고 마치 데이터를 갖다 얻다가 자료들을 얻다가 다 버리는 것처럼 국민들을 갖다가 국민들 앞에 거짓말 시켜가지고 국민들을 갖다가 속인 거예요. 어?
하루 막 난리를 떨더니 바로 국정원에서 반박하고 민주당에서 야, 그거 니들 사인했잖아. 어? 이렇게 나오니까 갑자기 싹 사라집니다, 기사가. 하루 난리 떨었어요, 여러분. 어제 하루 종일 난리 폈습니다. 근데 항의하니까 갑자기 싹 뉴스가 사라지는 거야. 응? 그러고 야, 한번 보세요. 국정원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네. 메인 서버 교체는 사실무근이다. 어? 국정원에서 교체 계획이 아예 없다. 어? 사실과 다르다. 응? 그리고 교체 시에는 그 교체를 하더라도 그 자료는 계속 이관돼 가지고 어디 도망가는 게 아니다. 어? 아, 참. 이거 뭐 국민의 자산 폐기한대 안 폐기 안 한다니까? 예, 뭐 정치 공작 증거 인멸 시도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, 여러분. 아, 저렇게 아니 뻔뻔스럽게 그래서 이거 저 민중의 소리 보도예요. 예, 국정원 음모론 퍼뜨린 국민의힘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틀렸다. 아, 이렇게 보도해주는 언론이 몇 개나 됩니까, 여러분? 어? 이런 보도, 반박 보도를 안 보면요, 사람들이 그런 줄 알잖아. 이 민중의 소리 이거 박수 쳐줘야 돼요. 어? 대선 한복판서 국정원 음모론 퍼뜨린 국민의힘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틀렸다. 어? 국민의힘 대선 앞두고 메인 서버 교체를 뭐 경악한다 어쩐다는데 사실과 전혀 다르다. 어? 사실이 아니랍니다, 여러분. 응? 사실이 아니래요. 그리고 지들이 7년에 한 번씩 바꾸는 거 바꿔야 된다고 사인까지 다 해놓고 저런다는 겁니다, 여러분. 아, 참. 아, 이런 식으로 매사를 다 음모론적 시각으로 보고 지들이 했던 것도 마치 국정원이 무슨 큰 음모라 저지르는 것처럼. 야, 얼마나 얼마나 나쁩니까, 여러분.